서울 지역 아파트 공급을 위한 태릉 골프장 택지 개발이 검토되면서 지자체마다 육군사관학교 유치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충남도가 육해공 3군 본부와 논산훈련소가 있는 국방도시 계룡과 논산으로 육사를 유치하기 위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류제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지 면적 140만 제곱미터에 생도 1000여 명을 포함해 4천여 명이 이용하고 있는 서울 태릉의 육군사관학교. 수도권 주택난 해소를 위한 아파트 부지로 태릉 골프장과 함께 육사가 지목되면서 육사 이전 논의가 수면 위로 떠오르자 충청남도가 육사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정부가 육사 이전을 추진한다면 3군 본부와 논산훈련소 등이 있는 국방도시 계룡 논산시가 이전의 최적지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육군사관학교 이전한다면 더구나 논산훈련소와 국방대학교, 육군훈련소, 육군사관학교 이 모든 게 종합적으로 판단해봐도 육군사관학교 이전한다면 당연히 논산, 계룡 중심으로 놔야 된다.
지난 2017년 논산으로 이전한 국방대학교와 논산훈련소에 대전 육군대학, 국방과학연구소, 계룡대 3군 본부 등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1년 전부터 전담팀을 꾸려 육사의 계룡 논산 유치를 추진해왔으며 현재 태릉 육사 부지의 3배가 넘는 규모의 이전 대상 부지도 4곳이나 이미 확보해놨다고 밝혔습니다.
충분한 부지가 되려면 120만 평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지금 그런 부지들을 내부적으로 준비를 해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육사가 이제 이전이 가시화된다면 육사와 아니면 중앙정부와 적극적인 협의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육사가 이전한다면 위례 신도시처럼 토지주택공사 LH를 통해 신속한 이전이 가능한 기부대 양여 방식이 바람직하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 육사 이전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정부 발표에도 불구하고 지자체들의 유치 경쟁은 갈수록 가열되고 있는 상태. 충남의 계룡 논산과 더불어 강원도는 화천군, 경기도는 경기 북부 접경지, 경상북도는 상주시로 육사를 유치하겠다며 적극적인 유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TJB 유재일입니다.